안녕하세요. <laughs> 김달진입니다. 오늘 김달진이 제가 하는 유튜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작년인데요. 유튜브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대세는 우리가 지금 유튜브 시대라고 하는데 유튜브에 대한 관심이 어떤 정치 이야기, 연예계 이야기 이런 게 아니면은 사람들을 <laughs> 이렇게 모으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걸 절감을 했고요. 그래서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이게 유튜브의 어떤 편집, 또 뭐 자막을 넣어야 되는 이런 거, 이런 일들이 제가 감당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이런 기술적인 문제라서요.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제가 좀 포기를 하고 동영상을 찍어서 미술계에 이렇게 정보를 전달한다 이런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본격적으로 지금 제 유튜브는 두 가지 이렇게 패턴으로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 하나는 김달진이 가다 해서 전시회에 가서 전시를 보면서 작가를 만난다든지 해서 가볍게 그 작가의 이야기라든지 육성을 담는 이런 패턴이 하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미술계 소식 이런 패턴이 있는데, 이 미술계 소식은 그날 그 신문, 통신사에서 나온 그 뉴스들을, 기사들을 한번 둘러보는 거 하고요. 또 저희 그 연구소, 박물관에 오는 그 새로운 신간이라든지 또 어떤 전시의 자료 이런 거에서 제가 이제 필요한 거를 선택을 해서 보내주는 이렇게 해서 구성하는 게 미술계 뉴스입니다. 때로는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또 미술계 소식을 전해드리기도 하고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제가 올린 동영상이 한 330여 개가 되고요. 지금 <laughs> 구독자는 뭐 바로 검색이 되겠지만 392명입니다. 그래서 저도 또 서울아트 가이드를 만들고 종이 잡지를 하고 있지만 또 종이 잡지 한계 이런 거를 좀 <laughs> 극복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노력하는 면에서 이런 또 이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. 많이 이렇게 홍보도 해주시고요. 또 저희 계정은 김달진 소장님 해서 유튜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그 절차대로 순서대로 구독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<laughs> 미술계 소식이라든지 김달진이 가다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또 일종의 기록, 아카이브가 되는 거죠. 이런 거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달진 유튜브 김달진 소장님 많이 홍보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